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밥 한 공기로는 아쉬운 마성의 칼국수집 겉절이를 만들어 볼 거야.
칼국수집 겉절이? 그 겉절이 진짜 맛있는데.
아마 오늘 만든 겉절이에서도 그 맛이 날 수 있을 거야.
대박! 빨리 먹고 싶다.
먼저 알배추 하나 밑동 제거하고 먹기 좋게 썰어줘.
배추가 완전 신선해 보인다.
쪽파 50g도 먹기 좋게 썰어줄게. 썰어둔 배추는 흐르는 물에 헹구고 10분 정도 물기 제거해주자. 그릇에 고춧가루 10스푼, 새우젓 4스푼, 다진 마늘 2스푼, 까나리 액젓 8스푼, 설탕 3스푼, 간생강 반 스푼 넣고 잘 섞어줘.
매콤한 냄새가 코를 찔러.
혹시나 간을 보고 단맛을 조금 추가하고 싶다면 배 음료를 3스푼 정도 추가해주면 좋을 거야.
이렇게 양념하면 칼국수집 겉절이 맛이 날 수 있는 거지? 완전 기대돼.
물기를 빼둔 배추에 만들어둔 양념을 넣고 살살 버무려줘.
와, 색깔 빨간 것 봐. 진짜 맛있어 보여.
잘 버무리다가 쪽파도 넣고 마저 비벼줘. 통깨까지 약간 뿌려서 마무리하면 겉절이 완성이야. 딸 얼른 먹어봐. 어때?
오, 매콤해. 양념이 완전 맛있다. 양념이 맛있어서 밥이랑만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
먹기 전에 바로 만들어서 아삭하게 먹어도 맛있고 전날 양념만 먼저 만들어서 냉장고에 뒀다가 다음날 만들어 먹어도 맛있어.
수제비나 수육 만들어서 이 겉절이랑 같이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매콤하지만 자꾸만 땡기는 어묵볶음을 만들어 볼 거야.
어묵볶음? 좋아. 매콤하면 밥 반찬으로 딱 좋겠다.
아빠가 맛있게 만들어줄게. 먼저 양파는 반 개만 필요하니까 양파 한 개를 반으로 썰어서 가늘게 썰어줘. 대파도 반 개 정도 잘게 썰어주자. 청양고추도 어슷 썰어서 준비해줘.
고추 써는데 매운 향이 확 올라와.
어묵은 3장 정도 길게 썰어줄게.
어묵 좋아. 많이 넣어줘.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줄게. 그릇에 물 50ml, 진간장 1스푼, 맛술 1스푼, 굴소스 1스푼 넣고 잘 섞어주자. 프라이팬에 식용유 3스푼 넣고 고춧가루 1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썰어둔 대파, 청양고추 먼저 넣어줘.
불은 왜 안 켜?
그게 포인트야. 불을 켜기 전에 재료들을 먼저 한번 버무려줘야 돼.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고 불을 켜게 되면 고추기름이 생기면서 어묵이 코팅돼 더 맛있어진단다. 이제 잘라둔 어묵 3장 넣고 양파 반 개 넣고 마저 버무려줄게. 잘 버무려졌으면 약불로 20분간 골고루 볶아주자. 양파가 투명해지면 방금 만들어둔 양념장을 넣고 한 번 더 볶아주자. 홍고추도 같이 넣어줄게. 마저 잘 볶아주면서 양념이 졸아들면 물엿 1스푼 반 넣고 마저 볶아주면 돼.
물엿 말고 올리고당 넣어도 돼?
올리고당보다는 물엿을 넣어야 감칠맛이 더 나고 윤기도 흐르는데 이건 기사식당 어묵볶음의 특급 레시피란다. 이제 불 끄고 참기름 한 스푼 넣고 섞어줘. 통깨랑 후춧가루도 뿌려주면 매콤한 어묵볶음 완성이야. 딸 얼른 먹어봐. 어때?
오, 매콤하다. 확실히 평소에 먹던 어묵볶음보다 더 빨간 느낌인데 맛있게 매워서 매운 걸 못 먹어도 한 번쯤 도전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할 스팸두부전을 만들어 볼 거야.
스팸두부전? 스팸 요리는 다 맛있지.
아빠가 더 맛있게 만들어줄게. 엄청 쉬운 레시피란다. 먼저 두부 한 모는 그릇에 담아서 전자레인지에 30초 정도 돌려주렴.
왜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거야?
두부의 수분을 빼기 위한 과정이란다. 키친타올로 한 번 더 수분 제거해주고 두부를 얇게 썰어줘. 이제 스팸도 두부랑 같은 얇기로 썰어줘.
햄은 더 두꺼웠으면 좋겠다.
너무 크면 속까지 잘 안 구워지니까 얇게 해주는 게 좋아. 이제 두부와 스팸을 쌓아줄 거야. 두부에서 수분이 나올 수 있으니 키친타올로 한 번 더 닦아줄게. 두부, 스팸, 두부 순서로 쌓아 올려서 준비해줘. 좀 더 편하게 먹을 수 있게 반으로 잘라주고 이제 부침가루를 묻혀주자. 부침가루는 종이컵으로 2컵 정도 준비해주고 겉면에 골고루 부침가루 묻혀줘. 계란 하나 까고 소금 한 티스푼, 후추 약간 뿌려서 잘 풀어준 뒤 계란물도 입혀주자. 프라이팬에 식용유 약간 두르고 약불에 천천히 익혀주면 돼. 스팸도 잘 익을 수 있게 옆면도 잘 구워줘.
계란물 덕에 노릇노릇 잘 구워지네. 스팸이랑 두부는 얼마나 잘 어울릴까?
윗면과 아랫면, 옆면까지 잘 익으면 누구나 좋아할 스팸두부전 완성이야. 딸 얼른 먹어봐. 어때?
와, 부드러워. 계란물에만 살짝 간이 되어 있어서 스팸이랑 같이 먹으니 딱 맞네. 두부 덕에 밥 없이 이것만 먹어도 배불러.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냉장고에 오래 있어도 먹을 때마다 바삭하게 먹을 수 있는 멸치볶음을 만들어 볼 거야.
난 멸치 싫은데 다른 거 먹으면 안 돼?
그래도 만들어두면 맛있어서 많이 먹을걸? 아빠가 맛있게 만들어줄게. 먼저 마른 팬에 멸치 300g 넣어주고 계속 볶아줘.
얼마나 볶아야 돼?
7분만 해줘. 이렇게 해야 멸치가 바삭해진단다.
응, 나도 바삭한 거 좋아.
7분 정도 볶았으면 빈 접시에 잠깐 멸치 옮겨 담고 키친타올로 마른 팬 닦아줘.
팬은 왜 닦아주는 거야?
이렇게 하면 멸치 비린내를 줄일 수 있어. 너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단다. 잘 닦은 팬에 식용유 3큰술 넣고 볶아둔 멸치 넣고 설탕도 한 스푼 넣고 볶아줘.
아빠, 난 매운 게 좋은데 매콤하게 만들어줘.
그래, 그럼 청양고추도 넣어줄게. 어때? 매콤하겠지?
좋아, 맛있겠다.
잘 볶다가 마요네즈 한 스푼 넣어줄게. 코팅하듯이 볶아줘.
마요네즈? 마요네즈는 왜 넣는 거야?
마요네즈 넣고 코팅하듯이 볶아주면 냉장고에 두고 오래 먹을 수 있어. 어때?
완전 꿀팁이다. 멸치볶음에 마요네즈.
올리고당 2스푼 넣고 볶은 다음 식감을 위해 견과류도 약간 넣어주면 완성이야. 딸 얼른 먹어봐. 어때? 깨도 뿌려줄게.
맛있다. 멸치볶음이 하나도 안 비려서 좋아. 이렇게 먹으면 완전 밥도둑이겠는데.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칼로리가 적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가지볶음을 만들어 볼 거야.
가지볶음? 난 가지는 식감 때문에 싫은데.
너도 아마 나이가 들면 좋아하게 될걸?
에이, 설마.
오늘은 양념부터 만들자. 그릇에 간장 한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굴소스 한 스푼, 올리고당 한 스푼, 소금 3꼬집 넣고 섞어주면 양념은 완성이야.
오, 금방 끝났다.
가지는 꼭지 부분 제거하고 반으로 썰어줘. 반달 모양으로 썰어주면 돼. 양파 반 개, 대파 적당량, 청양고추 하나도 어슷썰기로 썰어줘. 후라이팬에 식용유 2스푼 정도 넣고 들기름도 한 스푼 넣어줘. 양파랑 대파 먼저 넣고 볶아서 향부터 내줄게.
향 나쁘지 않은데? 얼마나 볶아줘야 돼?
양파가 투명해지면 가지 넣어주면 돼. 소금도 3꼬집 정도 추가로 넣고 볶아주렴.
이렇게는 얼마나 볶아야 돼?
볶으면서 가지가 부드러워지는 게 느껴질 거야. 가지가 부드러워지게 되면 만들어둔 양념장 넣고 청양고추 넣고 센 불에 빠르게 볶아주면 돼.
양념장이 들어가서 뭔가 맛있는 냄새가 난다.
이제 불 끄고 취향에 맞춰 참기름도 추가해주면 가지볶음 완성이야. 딸 얼른 먹어봐. 어때?
양념장에 묻혀서 약간 매콤하니 먹을만 하네. 따뜻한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 그렇게 좋아하게 되는 거야.
아직 좋다는 말은 안 했어. 볶아 먹는 거 말고 튀겨서 먹는 것도 궁금하다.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식감이 매력적인 쫀득한 감자볶음을 만들어 볼 거야.
감자볶음이 쫀득하다고? 신기하다.
간단한 레시피라 금방 만들 수 있어. 조금만 기다려. 먼저 감자는 가로가 도톰하게 썰어줘.
왜 두껍게 써는 거야?
이렇게 두껍게 썰어주면 감자가 덜 부서지고 쫀득한 식감이 더해진단다. 썰어둔 감자는 물에 5분 정도 담궈준 뒤 꽃소금을 3꼬집 정도 넣어서 절여줘.
이렇게 하면 뭐가 좋아?
이러면 감자의 수분이 빠지면서 단단해져. 팬에 식용유 3스푼 정도 넣고 예열해준 뒤 감자를 넣고 골고루 한번 섞어줘. 이제 뚜껑을 닫고 중약불에 감자를 찌듯이 익혀주는 게 포인트야.
아, 감자를 찌듯이 익혀주는 게 쫀득한 식감의 포인트구나.
도중에 뚜껑 열어서 수분 한번 날려주고 다시 한번 고무주걱으로 살짝 뒤적여준 뒤 뚜껑 닫고 마저 익혀줘. 최대한 뒤적거리지 않고 익혀주는 것도 포인트야. 이 과정을 두세 번 반복해주면 감자가 촉촉해지는 게 눈에 보일 거야.
오, 맞아. 촉촉해지는 것 같네.
그럼 하나 맛보고 싱거우면 소금 간해주면 돼. 다진 마늘 넣고 감자랑 같이 볶아주다가 통깨 뿌려서 마무리해주면 쫀득한 감자볶음 완성이야. 딸 얼른 먹어봐. 어때?
진짜 쫀득하네. 감자볶음 많이 먹어봤지만 이런 식감은 처음이야. 패스트푸드점에서 파는 촉촉한 감자튀김 같다. 짭짤해서 밥이랑 잘 어울리네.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오독오독 씹는 식감이 매력적인 여름 반찬 오이지 무침을 만들어 볼 거야.
오이지 무침? 아빠가 좋아하는 반찬이잖아.
잘 기억하네? 할머니가 많이 해줘서 아빠한테는 추억의 음식이란다. 먼저 오이지 3개를 흐르는 물에 한 번 씻고 양 끝을 조금 잘라낸 뒤 먹기 좋게 썰어줄 거야. 너무 두꺼우면 나중에 힘드니까 얇게 썰어주고 쪽파도 두 뿌리 정도만 잘게 썰어주자. 볼에 오이지를 넣은 다음 물 500ml를 넣고 짠맛을 없애줄 거야.
얼마나 기다려야 해?
너무 오래 담그면 짠맛이 다 빠져서 밍밍하고 맛이 없어지니 10분에서 15분만 해주면 된단다. 물은 버리고 면보에 오이지를 담아준 뒤 있는 힘껏 비틀어 짜주자.
아빠 힘들어 보여. 손목 안 아파? 조심해.
괜찮아. 물기를 최대한 없애줘야 오이지의 꼬들꼬들한 식감이 만들어진단다.
그렇구나. 꿀팁이네.
볼에 오이지를 담고 고춧가루 한 스푼 반, 설탕 한 스푼, 다진 대파 한 스푼, 참기름 한 스푼 넣고 조물조물 묻혀주다가 다진 마늘 한 스푼, 올리고당 한 스푼, 마지막으로 통깨 한 스푼 넣어주면 오이지 무침 완성이야.
벌써 끝났어? 너무 쉽고 간단하다.
딸 얼른 먹어봐. 어때?
처음 먹어봤는데 오독오독 씹을 때 식감이 너무 재밌어. 짠맛이 덜해서 비빔국수에도 넣어 먹으면 새콤달콤 맛있을 것 같고 고기 먹을 때 쌈무 대신 곁들여 먹어도 좋을 것 같아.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무가 맛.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여름 반찬으로 먹기에 아주 매력적인 꽈리고추 무침을 만들어 볼 거야.
많이 맵지 않을까?
고추라 조금 알싸하지만 그렇게 많이 맵지는 않을 거야. 금방 만들 수 있는 요리니까 잠시만 기다려줘. 꽈리고추는 흐르는 물에 씻어주고 꼭지 부분 따서 정리해준 뒤 흐르는 물에 한 번 더 씻어서 몸통 부분에 포크로 구멍 뚫어줘.
이렇게 구멍을 내면 고추의 양념이 잘 배일 수 있는 거 맞지?
맞아. 찜기에 물이 끓으면 꽈리고추 넣고 2분 정도 쪄줘. 오래 찌면 아삭한 맛이 없어지니 꼭 2분만 쪄주렴. 꽈리고추를 다 쪘으면 한 김 식혀두고 그릇에 고춧가루 2스푼, 홍게 액젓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 굴엿 1스푼, 다진 대파 흰 부분만 1스푼, 통깨 1스푼, 참기름 1스푼 넣고 섞어서 양념장 만들어줘.
홍게 액젓? 처음 보는 액젓인데 꼭 이걸 써야 해.
없다면 다른 액젓이어도 상관없어. 홍게 액젓을 넣으면 다른 것보다 감칠맛이 훨씬 좋아서 이걸 넣어봤단다. 이제 이 양념장에 꽈리고추를 모두 넣고 버무려주면 꽈리고추 무침 완성이야.
진짜 쉬운 요리네.
딸 얼른 먹어봐. 어때?
약간 매운데 맛있다. 밀가루 묻혀서 요리한 꽈리고추찜으로는 많이 먹었는데 이렇게 양념장에 묻혀서 바로 먹는 건 처음이야. 이것도 색다른 맛이라 나쁘지 않은데 약간 매콤한 게 밥 반찬으로도 좋을 것 같고 기름진 고기랑 같이 먹어도 좋을 것 같아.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겨울이면 먹을 수 있는 별미 굴무침을 만들어 볼 거야.
굴무침? 생굴은 아직 낯선데.
무침으로 맛있게 무쳐줄게. 나쁘지 않을 거야. 먼저 그릇에 굵은 소금 적당량, 물 적당량 받아주고 생굴을 한번 씻어주자. 두세 번 정도는 씻어야 이물질이 제거되니까 꼼꼼하게 잘 씻어줘. 다 씻고 나면 탈탈 털어서 물기 제거해주고 흐르는 물에 마무리 한번 해주면 돼. 쪽파 소량은 3cm 정도의 두께로 먹기 좋게 썰어주고 무 300g은 반으로 갈라서 가늘게 채 썰어줄 거야. 무는 흰 부분보다는 초록빛을 띠는 부분으로 사용해주면 더 달고 맛있어.
그럼 흰 부분은 언제 쓰는 게 좋아?
흰 부분은 국거리, 조림용으로 사용해주면 좋단다. 무는 소금 1스푼, 설탕 2스푼, 식초 2스푼 넣고 버무려서 20분 정도 절여주자. 20분이 지난 무는 물에 헹구지 말고 물기만 꽉 짜서 준비해줘.
왜 헹구지 않고 그대로 쓰는 거야?
이렇게 하면 식감이 아삭하고 무쳤을 때 물기가 많이 없어서 좋아. 그릇에 무채 넣고 고춧가루 4스푼, 멸치액젓 2스푼, 다진 마늘 2스푼, 생강가루 1티스푼, 설탕 1스푼, 식초 2스푼 넣어주고 손으로 잘 섞어줘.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서 매워 보인다.
여기에 무려 한 스푼 넣어주면 좀 괜찮아질 거야. 이제 여기에 쪽파, 생굴 넣고 손에 힘 뺀 상태로 살살 버무려주다가 통깨 넣고 마무리해주면 생굴무침 완성이야. 딸 얼른 먹어봐. 어때?
생굴은 낯설었는데 무침으로 만들어 먹으니까 나쁘지 않네. 산배추에 싸서 먹으니 아삭아삭하고 매콤한 게 밥이랑 같이 먹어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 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무가 맛있을 때 꼭 만들어 먹어야 하는 반찬인 참치무조림을 만들어 볼 거야.
참치무조림? 참치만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빠가 무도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만들어줄게. 무 350g은 껍질 먼저 벗긴 후 2cm 간격으로 썰어서 반토막 내줘.
아빠 칼 조심.
냄비 바닥에 썰어둔 무 깔아주고 조청 크게 2스푼 넣어서 버무린 뒤 15분 정도 절여줘.
왜 조청에 버무리는 거야?
이렇게 하면 모양도 안 흐트러지고 먹을 때도 쫀득하니 맛있어. 절이는 과정에서 나오는 수분은 조리할 때 그대로 활용해줄게. 절인 무에 고춧가루 2스푼, 맛술 3스푼, 진간장 4스푼, 국간장 2스푼, 멸치 육수 300ml 넣고 강불로 끓여줘. 멸치 육수는 코인 육수를 활용하면 편해. 참치 작은 캔 한 캔은 기름 빼서 준비해줘.
오, 참치 좋아.
강불에 바글바글 끓이다가 중불로 조절해주고 기름 뺀 참치 한 캔 넣어주렴. 무가 보일 정도로 국물이 졸아들면 약불로 줄여주고 10분 정도 더 끓여주렴. 기호에 따라 파나 청양고추도 추가해주면 매콤칼칼한 참치무조림 완성이야. 딸 얼른 먹어봐. 어때?
매콤하고 부드럽다. 무가 잘 익어서 엄청 잘 으깨져. 간간이 씹히는 참치도 감질맛 나. 참치 조금 더 넣어도 맛있었겠다. 매콤칼칼한 게 따뜻하게 만들어져서 밥이랑도 잘 어울려.
냉장고에 넣어뒀다가 내일 차갑게 먹어도 맛있을 거란다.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